어머니 전언, 정태운. 서러워 말거라. 인생이란 그렇게 가고 오는 거란다. 내 자식으로 태어나줘서 너무 고마웠구나. 너희로 인해 사는 것에 행복했단다. 어느 인연에 또 너희를 만나 이토록 큰 행복이 있을까? 나 떠난다고 너무 울지는 말거라. 꽃이 피듯 꽃이 지듯 계절의 순리는 그렇고 그럼을 알지 않느냐. 한때의 행복과 웃음 너희로 얻고 너희로 복되었단다. 가난에 찌들렸어도 너희가 버팀목이 되었고 너희가 위안이 되었기에 어미의 한평생은 어려웠으면서도 쉽게 살았고 얼마나 행복했는지 모른다. 너희는 보약처럼 언제나 나의 힘이 되었단다. 가지 많은 나무에 바람 잘 날 없다지만 너희들이 있어 줄기가 버티고 부딪혀도 나에겐 의지가 되었단다. 참 행복한 삶이었단다. 어느 세월에 또 너희를 만날꼬 어느 인연에 또 너희와 부모 자식의 인연을 맺을꼬. 나는 그러고 싶다만 너희에겐 미안하구나. 사랑하는 나의 아들, 딸들아, 어미는 이렇게 가지만 다시 만나고 싶구나. 너희에겐 못난 어미지만 다시 인연의 끈을 놓고 싶지 않구나. 사랑했다. 사랑한다. 그리고 영원히 사랑한단다.
안 좋았던 모든 기억은 버리고 나의 사랑만 기억해다오. 나의 삶이 너희들로 하여 결코 누추하지 않았단다. 그러기에 나는 이렇게 웃으며 떠날 수 있겠다. 바람이 불어온다.